방역 대책에 이어서 긴급 생계 자금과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서 받으신 분이 있나요?
아니요, 저는 못 받았습니다.
저도 못 받았어요.
저도 못 받았어요.
대체 누가 받으신 거예요?
저도 못 받았어요.
기준이 너무
다 못 받는 것 같던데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제 주변에도 보면은 받았다는 사람이 없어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다 힘든데.
1인 가구 지급 기준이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 높았다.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몰라서 그렇게 알아보러 왔어요.
전반적으로 거기에 대한 고민이 없었던 거예요. 이게 1인 가구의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를 이걸로 하면은 문제가 생긴다라는 걸 몰랐고, 해놓고 나서 보니까 문제다 라고 해서 뒤늦게 뒤늦게 대책들을 마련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몰랐다고 좀 보기 힘든 측면이 좀 있고요. 최저임금보다 조금만 넘어버리면 못 받는 사례가 좀 있어서 기준을 너무 좀 나이브하게 일괄적으로 설정한 것이 아닌가.
자동차나 재산을 이제 종합적으로 따져서 보험료를 납부하는 1인 지역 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불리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대다수의 시민들이 이제 불만을 가지게 된 게 아닌가.
많은 분들이 이런 의견을 보내주셨는데 대구시의 입장을 저희가 한번 들어봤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긴급생계자금 지원이라든가 가이드라인을 준 그게 이제 13,984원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13,984원이 너무 낮다, 이런 의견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22,590원으로 올렸습니다. 대구시 지역보험 가입자의 중위 값입니다. 이게 중간 값입니다.
대구시 입장을 들어봤는데 보건복지부의 기준에 따라서 이 기준을 정한 거라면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불만을 지금 나타낼까요?
보건복지부 기준이 꼭 법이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이걸 이렇게 기준하면 어떻겠냐 제시를 한 거지 굳이 따질 필요가 없는 거고 충분히 대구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던질 수 있거든요. 약간 핑계에 가깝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급 기준을 지자체에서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체적으로 평가를 해서 올리려고 하면 올릴 수 있는데 영혼 없는 어떤 정책으로 고민이 없었던 걸로 봐야 되는 거예요.
가장 이제 기름을 들이부었던 거는요, 긴급 생계자금 이 지급 시기를 총선 이후로 하겠다. 이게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좀 분노하게 했던 지점이 아닌가 싶어요.
선거 사무도 있는데 혼잡해서 오히려 사회적 거리두기에 역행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선거 사무 이후로 지급하는 걸로 했습니다.
자금에 대한 지급 시기를 선거 이후로 하겠다. 근데 따지고 놓고 보면 그 프로세스가 이렇게 늦은 게 아니에요. 나간 걸 보면 대구시가 빠르죠.
훨씬 빠르죠.
경북보다 훨씬 빨라요. 여기에서 문제는 정무적인 판단과 메시지에 문제가 있었던 거지 행정적 절차에 대해서 문제가 심했냐라고 진짜 딱 따져놓고 보면 대구시가 그렇게까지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그 메시지에서 탈락.
혹시 대구시 대변인으로 나오셨나요?
대구시를 위한, 권영진을 위한 변명.
시장이 메시지를 전달할 때 그렇게 혼란스러운 메시지를 준 거죠. 결정하고 집행을 책임 감독하고 시민들에게 알리는 사람이잖아요. 거기에 대한 책임은 시장이 정치적으로 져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100% 동의합니다, 이 부분은.
저도 빨리 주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만 사전 절차 이행이라든가 신청하고 검증하는 스텝 만드는 이런 데 좀 시간이 필요해서 저희가 4월 16일부터 지급할 수 있다 하고 저희가 당초 계획은 그렇게 잡았었습니다. 이런 계획을 시장님한테 보고 드리니까 아마 시장님께서도 아 이게 이제 16일이니까 한 총선 이후 아닙니까? 그래서 이야기하시지 않았는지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권영진 시장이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하루에 뭐 수백 명씩 매일같이 확진자 발생하지 얼마나 정신없고 힘들겠습니까?
그렇지. 예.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으실 거고.
예.
그래서 쓰러지셨잖아요, 결국에.
긴급생계자금 문제였는데 그것도 질문이 오가는 과정이 따라오면서까지 진행이 되니까 쓰러지신 거죠.
휘청
잠깐 휘청 이렇게.
그렇죠. 근데 마지막에 들것에 또 실려 나오셨잖아요.
상황이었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건 좀 퍼포먼스가 아니었나.
그렇죠.
화면을 잘 보면 아니요, 그러니까 권영진 시장의 퍼포먼스가 아니고 이것도 정확해야 되는데 이게 휘청하는데 직원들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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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엎이세요 엎이세요 이렇게 간
저는 그래서
시장님 쓰러지신다, 잡아라, 뭐 이런 상황인 거예요?
거예요. 예, 이렇게 간 거예요. 시장의 건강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대구 시민에 있어서 그 건강에서 이 이상 징후가 보였는데 그거 그렇게 하는 건 당연한 거죠.
중요하죠. 네.
시장님 건강하세요.
그거는
오늘 좀 보좌진에서도 좀 신경을 쓰셔야겠어요. 홍삼 같은 거 좀 <laughs> 챙겨드리고 이렇게 옆에서 드시고 이렇게 해야죠.
좀 챙겨 드시게끔 하고 옆에서 예, 비타민 같은 거 좀 드리고 예, 오메가3 좀 드리고
이 사건 이후에 이진연 의원의 경우 고소까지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부산에 계시는 시민분께서 고발을 하셨어요. 이게 폭행이라고 하면서 더해서 대구시의회도 고발을 했어요. 그분이.
변호사분들 밥 못 먹고 살까 봐
힘내시라고.
요거 최지 변호사님
일자리 일거리 창출.
네.
성립됩니까?
제3자도 고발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폭행죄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 본인이 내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검찰이 공소 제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이제 권영진 시장님께서 아, 내가 처벌까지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애시당초 기소권이 없기 때문에 수사를 더 이상 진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이렇게 충돌이 없는데도 폭행죄가 성립될 수가 있어요.
폭행이라고 하는 건 사람의 신체에 대한 물리적 유형력의 행사인데 이때 물리적 유형력이라는 게 반드시 터치를 동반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 그럼 내 눈을 바라봐 이러면 폭행 막
예. 예, 그러니까 뭐 크게 소리를 질러서 고막이 이상이 생길 정도라거나 이럴 때는 폭행 여부인지가 따져질 수도 있죠.
이렇게 빵 했는데 사람이 엉덩방아를 어이구야 하고 찍거나 권영진 시장처럼.
예, 예.
물리적 유형력이라는 게 반드시 터치를 동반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네.